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행복한 주말들 보내고 계신지요? 편안하고 건강한 주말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자, 오늘의 운세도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쥐띠의 오늘의 운세에서는 진실하게 말하라 나왔어요. Speak your truth, 진실하게 말하라. 가족끼리도 뭐 선의의 거짓말도 할 수 있고, 우리 학교 다닐 때는 막 용돈이 부족해서 참고서 살 때도 막 조금 붙여가지고 이렇게 얘기했던 건 선의의 거짓말, 추억에 남는 거짓말이겠죠. 근데 어, 진실하게 말하라는 거는 가족한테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닐까. 예를 들어 음, 밖에서 어, 내 부모가 내 자식을 제일 알 것 같지만 제일 모를 수도 있고, 모르죠. 이제 아, 보여주는 것만 하고 밖에 내 가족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행동하는 거 모르니까, 오늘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Speak your truth, 진실하게 말하라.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어, 진실하게 말하라가 나왔죠. 연인 간에도 정말 연인끼리는 정말 진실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진실하게 말하라 해서 어떤 진실성이 있을까요? 각자, 어, 각자 연령대, 주어진 환경, 사회 환경이랑 이런 거에 따라서 어떤 진실이 숨어져 있나도 궁금하기도 합니다만, 오늘은 음, 진실을 말하라는 날이어서 그동안 말 못하고 고민했던 것도 오늘은 한번 말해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소띠 오늘의 운세는 어, believe 나왔죠. Believe. 어, believe, 믿다, 믿다죠. 서로 어, 믿음이, 신뢰, 믿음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가족끼리도 서로 믿고 이렇게 하면 밤늦게 와도 걱정이 안 되고, 어디 어, 객지 생활이나 지방 외국에 나가 있어도 어, 안심이 되고 그러지 않을까요? 사회생활도 서로 믿음이 있고 이래야 어, 서로 어, 밝은 사회, 밝은 미래 아닐까 싶어요. 연인 간에는 더 해야겠죠. 연인 간에는 더 믿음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believe, 믿음이 나와서 서로 어, 이렇게 수채화처럼 그래도 꽃을 피우고 있죠. 꽃을 피우니까 서로 미, 믿고 신뢰하고 어, 좀 어, 즐겁게 보내는 날로 보내보십시오. 자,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허용이 나왔죠. 허용. 자, 이 나무가 어, 이제 부드럽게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이제 휘어졌죠. 만약에 바람을 거스르면 퍼지, 어, 부러지겠죠. 그러니까 가족끼리도 허용하라. 알고도 가족끼리도 어떤 때는 조금 유, 어, 융통성이 필요하죠. 알고도 모른 척 이렇게 속아주기도 하고 살짝 거짓말하는 것 같아도 모르는 것, 모르는 것처럼 선의의 거짓말은 귀엽게도 봐주고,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너무 강직하고 이러면은 조금 그렇잖아요. 약간 왕따 은따 당할 수도 있고 막 부서 이동도 막 잦을 수도 있고, 허용하라니까 어느 선에서는 좀 유하게 가야 되지 않을까 싶고, 연애운에서도 허용하라니까 양보할 건 양보하고 이렇게 가는 날로 보입니다. 호랑이띠 오늘 운세에서 허용이라는 사인이 나와서 어, 이렇게 바람이 부는 대로 좋은 게 좋다, 이렇게 유하고 부드러운, 부드, 부드럽게 가는 하루로 보입니다. 자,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새로 시작하라 나왔죠. The beginning, 새로 시작. 어, 나무가 이제 새로 이제 파스텔 계통으로 그려져 있죠. 어, 가족끼리도 새로 시작할 게 많겠죠. 어떤 걸까요? 새로 뭐 분가하고 출가하고 새로 뭐 이사도 하고 막 이런 움직임도 있, 있지 않을까 싶고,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어, 그동안 내가 요렇게 했다면 지금은 너무 음, 그 새로운 트렌드에 맞춰서 새로운 젊은 동료들하고 생활을 하려면 그런 유행하는 비속어도 좀 알아야 되고 같이 좀 통하고 하려면 연애운에서도 새로 어, 태어나고 시작하라니까 이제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그 전에 나, 내가 고집하고 아집하고 소중히 여기고 이런 거, 내가 내 주장이 맞고 이런 거를 오늘은 새로 약간 음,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트렌드 약간 요거를 변형해 보면 어떨까, 새로운 출발이 어떤 걸까, 뭐 초심일까, 이런 걸로 한번 가보시는 날로 봐드리겠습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용띠 오늘의 운세는 어메이징이 나와있죠. 어메이징은 놀랄 일이죠. 어떤 놀랄 일일까요? 가족끼리도 놀랄 일, 서프라이즈가 있겠네요. 어떤 어, 좋은 쪽으로 놀랄 일, 서프라이즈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너무 내가 필요하지 않았나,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 어, 너무 과로가 있었나 이럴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놀랄 일, 어떤 서로 어떤 걸까요? 이런 거는 예, 예를 들어 연인의 비밀을 몰랐던 걸 알, 알아서 깜짝 놀랄, 놀랄 수 있다든가, 예를 들어 자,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메이징 사인이 나와서 가족, 직장, 연애운에서 어떤 놀랄 일일까 미리 어, 알고 있는 건지 모르는 건지 이제 마음에 이제 준비를 하라고 할, 해볼까요? 안 그러면 이제 어떤 놀랄 일이 있어도 담담해 보시는 날로, 어, 멘탈이 강하시는 날로 한번 지내보십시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뱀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페, 저기 인내 카드가 나왔죠. 인내. 이거는 자, 우리가 어, 인내할 게 많죠. 가족끼리도 서로 참고 기다려주고 막 그런 게 많죠. 인내하고 시간이 걸리는 게 많죠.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인내할 게 많잖아요. 금방 우물에서 숭늉을 찾을 수 없죠. 봄에 싹을, 어, 싹을 뿌리고 가을에 결실하려면 시간이 걸러, 걸리고 인내심이 있죠. 그리고 연애운에서도 금방 금방 어, 금사빠처럼 하면 또 금방 뜨거워지면 금방 식고 하니까 서로 알아가고 뭐 이런 이런 시간이 인내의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인내 사인이 나왔죠. 이거는 굉장히 어, 고집이 있을 수도 있고 한길 외기, 어, 외골수도 외골수라는 사인이 있는 어, 타로 카드긴 해요. 그러니까 약간 융통성이라든가 인내를 하려면 내가 어, 마음에 이제 뭐, 뭐, 그 명상이라든가 이제 내려놓는 놓아줌 이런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말띠 오늘의 운세는 어, 수용하라 카드가 나왔죠. 아, 수채화로 굉장히 일러스트가 어, 멋있게 그렸죠. 수용하라. 우리 자 볼게요. 가족끼리도 어, 수용하라. 이제 받아들일 거 받아들이고 어, 놓아줄 건 놓아주고 용서할 건 용서하고 수용하라. 이제 억지로 내가 어, 거절한다고 되는 게 아니네요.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수용하라. 우리가 수용하면 아 이거는 싫어요 반대해도 안 되잖아요. 과반수로 가면 어차피 그쪽 어, 많은 다수결로 갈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수용하라니까 그 연인이 예를 들어 뭐 좋은 얘기 안, 안 좋은 얘기 하면 내가 수용해야 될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수용이라는 키워드가 나와서 우리가 이제 받아들이고 내가 싫더라도 좋은 것만 할 수 없고 싫은 것도 받아들여야 될 일이 있지 않을까. 그래도 오늘 좋은 일이 많이 펼쳐졌으면 이제 바라봅니다. 자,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매직이 나왔죠. 매직, 마법. 아, 마법 같은 날이 오늘 펼쳐질까요? 안 그러면 마법을 펼쳐보실래요? 가족끼리도 어, 재밌게 서프라이즈에서 마법 뭐, 어, 퇴근길에 뭐 군것질을 사 드시고 가더라도 숨겨놨다가 짠하게 식탁에 켜놓으시든, 어, 식탁에 꺼내놓으시든가 마법 같은 날. 그리고 어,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마법 같은 일이 펼쳐질까요? 마법. 어, 내가 원하는데 승진할까요? 원하는 합격, 합격운이 올까? 이직이 올까? 마법 같은 이런 날이길 바라봅니다. 연애운에서도 마법처럼 내가 이상, 좋아하는 이상, 이상형을 만나게 해달라 짠 하면 마법처럼 딱 만나게 해줘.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매직이 나와서 마법 같은 날, 마법 같은 행운, 마법을 펼쳐보시고 마법의 세상에서 정말 즐거운 날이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원생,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분리라는 사인이 나왔죠. 자, 나무가 굉장히 이렇게 굵기까지는 몇십 년, 몇백 년도 될 수 있죠. 가지가 이제 많이 이제 있죠. 가지 끝에는 다 그 꽃인지 이제 다 싹이 나 있죠. 분리. 어떤 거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분리할 게 뭐 있을까요? 가족끼리 분가할까? 이런 걸까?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공과 사를 구분하고 너무 가족처럼 지내더라도 공과 사를 분리해야 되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연애운에서도 다 자기 사생활 있잖아요. 다 연인은 이것저것 다 캐고 알려고 하지 말고 분리할, 분리할 거 이렇게 있지 않을까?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분리라는 키워드가 나와서 이 분리는 구분을 하고 나누고 공과 사, 어, 장유유서, 예절과, 어, 이런 거랑 어, 서열이라든가 이런 걸 나눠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날로 보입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닭띠 오늘의 운세는 스트렝스 힘카드가 나왔죠. 아, 닭띠 분들 이제 부리가 어, 그 세죠. 쪼, 쪼잖아요. 쪼면은 닭띠 분들이 좀 수수개랑 이런 흉터가 있어야 좋아요. 흉터가, 흉터가 있어야 그 내 액땜을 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가족끼리도 나의 힘, 권위를 어, 내세우는 날이 아닐까 싶고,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어, 나를 누가 어, 그래도 어, 우러러보고 좀 어, 권위랑 이런 명예가 있지 않을까. 힘이 있으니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날이니까. 연애운에서도 힘카드가 나왔으니까 내 연인을 위해서 맛있는 걸 사줄 수도 있고 내 연인의 울타리가 돼주고 힘이 에서 안 그래도 이제 힘이 힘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 미약하나마 내가 이제 도움을 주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이기도 하고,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힘카드가 나와서 가족, 직장, 뭐 사회생활, 연애운에서 나의 힘을 발휘하고 그나마 어, 내가 적재적소에 짠하니 이제 홍길동이랑 이런 수호천사식으로 나타나서 나의 힘을 발휘하고 나의 실력을 발휘하고 상대편한테 그래도 어, 도움을 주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아, 저항 카드가 나왔죠. 저항. 어, 가족끼리도 다 이제 내 속은 문드러지지만 어, 좋은 게 좋다 해서 이제 분란을 안 일으키, 안 일으키기 위해서 오케이 오케이 했지만 이제 오늘은 오케이 못하겠다 이거죠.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따질 건 따지고 내가 이렇게 참았다 조근조근 따지고 저항하는 날이 아닐까. 연애운에서도 연애운도 보면 한쪽이 막 희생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어, 참았던 걸 오늘은 폭발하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저항이라는 키워드가 나와서 어, 다 어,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다. 나도 나 할 말을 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해서 이제 저항, 나 저항한다. 나도 어, no, yes 다 이렇게 분간을 하고 나도 확실하게 오늘은 나의 입지를 어, 굳히고 어, 나, 나도 이렇게 어, 나의 마음의 표현을 하고 이러는 날로 보입니다. 자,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이제 모험이 나왔죠. 어드벤처, 모험. 어떤 걸까요? 어, 가족끼리도 모험이고 또 이 나무도 굉장히 수십 년, 수백 년처럼 있고, 어, 나무 가지가 많이 뻗, 하늘로 뻗어 올라갔죠. 이거는 모험이니까 우리가 모험하고 새로운 거 하고 하려면 약간 위험 부담이 있잖아요. 가족끼리도 잘 상의해서 뭐 이사 갈까 넓힐까 이런 뭘 어, 가족, 가족 다 의식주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의식, 의식주 그런 걸 모험해볼 수, 모험을 해볼 수도 있고, 직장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모험일까요? 내가 이직을 할까, 다른, 어, 독립을 해서 사업을 할까, 뭐 이런 모험도 있을 수 있죠. 연애운에서도 모험은 뭘까요? 어, 저 사람은 나를 안 좋아할 것 같지만 너무 막 이, 노, 너무 높은 곳에 있어요. 근데 용기를 내서 한번 도전을 해볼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모험이라는 키워드가 나와서 모험을 할 때는 우리가 굉장히 용기와 주변의 응원도 필요하죠. 모험도 우리가 젊어서 해야지 나이 드셔가지고 모험하기에는 또 위험 부담이 있, 있긴 이래요. 근데 이제 지금은 수명도 많이 길어졌기 때문에 용기 있고, 어, 모험도 해보고 도전도 해보고 이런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어, 고 정주영 회장님께서는 어, 그 어록에 유명한 어록이 있잖아요. 해보기나 했어 이런 어록이 있잖아요. 어떻든 모험이라는, 어, 키워드가 나와서 어떤 모험을 해보, 해보고 싶은 날인지 모험이 펼쳐질지 어떤 날일지 모르지만 어떻든 모험이라는 게 나와서 어, 그동안 미루어뒀던 걸 있다면 용기를 내서 도전도 해보고, 도전을 하기까지는 내가 그동안 공부도 하고 많은 경험이 또 풍부해야 되겠죠. 자, 오늘도 오늘의 운세 우리 귀여운 캐릭하고 열심히 달렸습니다. 항상 행복님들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세요.